룬테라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실험해보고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김득배의 카드 실험실, 카드의 달인 특배 친구 김득배입니다. 자, 오늘 해볼 실험은 별의 샘. 별의 샘 승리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별의 샘 카드를 살펴볼게요. 소환된 상태에서 아군의 피해를 이십이 이상 회복시키면 게임에서 승리하는 특수 승리 조건을 가진 카드예요. 오늘은 이 별의 샘 카드를 소환한 상태로 인도하는 손길, 소라카, 간절한 기원 카드 등으로 회복 스택을 쌓아서 승리 조건을 맞출 겁니다. 근데 만약 상대방과 내가 동시에 승리 조건을 충족한다면 과연 어느 쪽이 이길까요? 바로 영상으로 보시죠. 오늘의 주인공 별의 샘 카드를 꺼내주고 각종 아군 치유 카드를 이용해 스택을 올려줍니다.
우린 서로 돌봐줘요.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현재 상황 상대방 이십이 스택, 저는 이십삼 스택을 쌓으면서 서로 같은 라운드에 승리 조건이 맞춰졌습니다. 라운드가 종료되고 각종 회복 효과가 발동하면서 최종적으로 상대방 이십삼 스택, 저는 이십칠 스택으로 더 높은 스택을 쌓았습니다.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스택이 높은 사람이 승리할까요?
가족이에요.
결과는 제가 패배했습니다. 더 높은 스택은 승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영상을 다시 돌려보죠. 라운드가 종료될 당시 상대방의 넥서스 체력은 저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 라운드였죠. 마지막으로 라운드를 종료시킨 사람도 상대였습니다. 별의 샘 승리 조건을 둘 다 충족했을 때 남은 넥서스 체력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 아니면 공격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 그것도 아니라면 라운드 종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 이렇게 확인해보면 되겠네요. 다른 조건으로 한 번 더 실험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상대방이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 라운드에서 제가 끈질긴 추격카드의 결집 효과로 공격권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와 상대방 모두 승리 조건 이십이 스택을 맞춰줬고요. 넥서스 체력 상황은 제가 더 낮은 상태입니다. 과연 결과는?
용의 화염으로 모두 태우리라.
제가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까 유추한 세 가지 결론에서 남은 넥서스 체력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는 거짓이 되겠네요. 그럼 남은 두 가지, 공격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 라운드 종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가, 마지막으로 실험해보겠습니다. 이번 실험으로 결론이 나겠네요. 저와 상대방 둘 다 모두 승리 조건을 충족한 상태고요. 상대방이 공격권을 가지고 있는 라운드입니다.
여기서 제가 마지막 행동을 함으로써 라운드를 종료시켜 보겠습니다. 만약 제가 이긴다면 라운드 종료 버튼을 누른 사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 거고, 상대방이 이긴다면 공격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는 것이겠죠. 과연 결과는?
우린 서로 돌봐줘요. 우린 모두 한 가족이에요. 별들은 오늘을 기억할 거예요.
제가 이겼습니다. 라운드 종료에 의해 승패가 결정되네요. 다시 한번 실험해봐도 역시 라운드 종료를 누른 사람이 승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별의 샘 카드는 승리 조건이 이십이 스택만 충족하면 넥서스 체력과 상관없이 승리하는 특수 승리 조건을 가진 카드고, 만약 상대방과 내가 동시에 이십이 스택을 충족했을 시에는 라운드 종료를 누른 사람, 즉 마지막 행동을 한 사람, 마지막에 카드를 낸 사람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긴 하지만 내가 해보긴 귀찮은 실험 주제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김득배였습니다.